이번에는 에너지 순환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가 이렇게 에너지가 차를 마시면 우리 몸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순환되는지는 알아야 되지. 그러기 전에 이제 우리가 야생고수차를 마시면 에너지가 순환되는 것들을 몸에서 먼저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설단계에 계시는 분들은 저한테 몸반응 수업을 한 번도 들어본 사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우선 야생고수차를 마시면 몸에서 어떻습니까? 열이 나고 몸이 따뜻해지고 손발이 따뜻해지지. 그러면서 뭐 몸의 근육이 풀리면서 어떻습니까? 전자파적인 어떤 그런 신경계의 작용들이 일어나지. 그러면서 이렇게 몸속에 떨림이 일어나고, 그래 되지면 어떻습니까? 에너지가 이제 조금씩 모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가 이렇게 척추를 타고 올라가면 뒷골에 제일 먼저 딱 걸리지. 뒷골에 걸리면 여기가 무엇입니까? 옥침자리지. 그래서 뒷골이 걸리면 뒷골이 뻐근하고 뻣뻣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혈압이 올라오는 것 같지. 구별하기가 어렵지. 에너지가 걸리는 거와 다 압이기 때문에 고혈압도 압이고 에너지도 압이고 몸에서 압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 다시 이렇게 역시 타고 백회 쪽으로 자극하고 앞으로 떨어지면 인당혈 쪽으로 떨어지면 무엇입니까? 그때는 이제 어, 이렇게 초점을 맞추면 눈에 초점이 잘 안 맞춰요. 티비를 보는데도 막 흔들리고 초점이 안 맞춰지고 책을 봐도 초점이 안 맞추고 이럴 때는 눈에 시신경에 에너지가 돌아온 거지. 시신경에. 그러면 초점이 안 맞춰집니다. 옛날에 잘 보이던 게 안 보이고 뭐 흐려지고 뭐 아이고 이 병이 안 낫는다 싶어갖고 병원에 <laughs> 가야 되고 뭐 그런 일들이 생기죠. 그러다가 좀 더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귀가 아프고 귀에도 또 이상한 일이 막 납니다. 아, 귀가 건지럽고 가만히 있던 귀가 아프고 뭐 귀에 에너지가 돌아오지. 그러다 코가 또 코에 돌아오면 콧물이 나오고 가, 코에 무엇입니까? 음, 빨간 코, 뭐 그 누런 콧물이 나오고 코딱지가 앉고 그렇게 되지. 어찌 보면 추접고 더러운 일은 다 <laughs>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또 입으로 내려오면 잇몸이 들떠갖고 가만히 있더니 잇몸이 아프고 이빨이 흔들리고 그리 되지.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에너지가 떨어지지. 에너지 떨어지면 이제 단전에 딱 머물지. 단전에 머물면 또 아랫배가, 배꼽 아랫 밑이 빵빵해지지. 그러면 단전에 압이 생기지. 그 압이 이렇게 누질라지면 뭐시면 다시 에너지가 타고 머리로 올라가지.
그래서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야생고수차를 마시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에너지의 순환 시스템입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에너지가 무엇입니까? 순환되려고 하면 우리 몸에서 가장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단전이 열려야 되지. 단전이. 여러분, 단전은 무엇입니까? 단전은 에너지를 인식하는 곳이지. 그래서 에너지를 무엇입니까? 담는 그릇입니다. 그리고 에너지의 크기를 무엇입니까? 측량하는 그릇이지. 단전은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곳이 아닙니다. 그렇게 단전의 의식을 집중한다고 해서 에너지가 발생되지는 않는다는 거지. 음, 놀랍지. 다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게 알고 있지. 단전에 집중하면 에너지가 생긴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어디에서 생깁니까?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발전소는 신경계입니다. 그 중에서도 중추신경계. 그래서 뇌신경계에서 무엇입니까? 에너지가 가장 많이 발생되지. 단전은 그냥 여기 이것, 그것이 에너지구나 하는 걸 인식하고 그냥 그것을 담는 그릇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적에 어떻습니까? 음, 배꼽을 통해서, 탯줄을 통해서 배꼽으로 무엇입니까? 에너지를 공급받지. 태아일 적에. 그래서 에너지를 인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배꼽이지. 그런데 우리가 태어나면 무엇입니까? 탯줄이 이렇게 끊기고 음식물을 무엇입니까? 입으로 공급받지. 그러면 뱃줄, 그렇긴 해. 태, 배꼽이 어떻습니까? 배, 태아되지. 태아되고 배꼽 기능이 어떻습니까? 사라지지. 그러면 음식물에 대한 무엇입니까? 에너지의 인식 기능도 사라지는 겁니다. 그때. 그래서 단전호흡을 할 적에 어떻습니까? 아랫배에 의식을 집중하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죠. 정확하게 말하자면 배꼽 근처를 무엇입니까? 지속적으로 자극을 해갖고 퇴화된 에너지의 인식 기능을 살리려고 하는 거지. 옛날부터 이렇게 단전을 연락하면 어떻습니까? 단전호흡을 하든지 화타오고미 등의 어떤 기공운동을 해야 했지. 그래야 무엇입니까? 단전이 열리지. 그래도 무엇입니까? 단전을 열 만큼 몸 에너지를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수련을 해야 가능하지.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 어떻습니까? 태극권이 보급되면서 좀 더 뭡니까? 나은 기공 방법이 등장했지. 단전호흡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태극권 수련만 해도 무엇입니까? 단전이 열리지. 그래서 제가 아까 단전의 의식을 집중해도 집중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했던 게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무엇입니까? 더 발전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들이지. 야생고수차를 마시고 단전을 여는 거지. 왜냐하면 야생고수차를 열고 마시고 열린 단전은 단전이 닫히지 않습니다. 야생고수차만 마시도 무엇입니까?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전을 열 적의 몸 에너지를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단전이 이십사 시간 열려 있지. 만약 단전 호흡을 해갖고 단전을 이십사 시간 열, 열어놔려고 하면 대주천을 해야 돼요. 대주천 정도를 해야 됩니다. 최소한 십 년 이상 걸리지. 그래도 될까 말까 할 겁니다. 아마. 사람에 따라서는. 야생고수차는 무엇입니까? 육 개월로 마셔도 단전이 열리지. 차인가에서 가르쳐주는 방법만 따르면 되지. 이처럼 옛날 무엇입니까? 기수련자들이 단전을 여는 것은 굉장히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더군다나 단전 호흡을 통해서 단전을 열었다 하더라도 열린 단전을 이십사 시간만 유지하는 것은 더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단전 호흡하는 사람들이 무엇입니까? 항상 아랫배에 의식을 집중해야 되지. 그래야 열린 단전을 유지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단전이 바로 닫히지. 단전이 닫힌다 하니까 이상하지. 에너지가 유지되, 열린 단전을 열었을 때 에너지가 유지되지 않으면 단전은 바로 닫힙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야생고수차의 에너지가 무엇입니까? 얼마나 높은지 이제 좀 아시겠지. 야생고수차를 마시면 단전호흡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태극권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야생고수차만 무엇입니까? 일정량만 마시면 단전이 이십사 시간 열려 있지. 물론 여기에 단전을 열 때 중요한, 마지막으로 중요한 키가 있지. 그거는 무엇입니까? 에너지가 열린 롤모델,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누굽니까? 이점이 저 아닙니까? <laughs> 저를 만나야 됩니다. <laughs> 저를 만나야 되지. 제가 열어드리지. <laughs> 사실 어찌 보면 단전은 우리 인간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배꼽을 가진 포유동물은 다 단전이 있지. 왜냐하면 포유동물은 무엇입니까? 탯줄을 통해서 배꼽으로 무엇입니까? 에너지를 공급받지. 그래서 배꼽이 에너지를 인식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다 단전이 있지. 아니, 인간만 단전이 있는 줄 알았는데 동물도 있다 하기는 충격이지. 인간 존심이 좀 상하지. <laughs> <laughs> 그런데 인간도 무엇입니까? 동물에서 진화한 거지. 그리고 인간은 단지 무엇입니까? 지능이 높은 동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장담을 드리는 것은 제가 우연찮게 개의 단전을 열어준 경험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도 아, 인간만이 단전이 있는 게 아니고 개도 있구나, 그렇게 생각해 보기에는 탯줄을 가진 모든 동물들이, 포유동물이 단전이 있다는 걸 알았지. 그래서 예전에 제가 차인스쿨을 운영하면서 이렇게 수련을 할 때 수련회로 오시는 분이 개를 데리고 왔어요. 그때 이름이 아마 에삐였는데 그때 나이가 열일곱인가 열여덟인가 그랬지. 나이가 많이 묻다 하더라고, 개가 그 정도 되면. 그래서 수련회로 올 때마다 이렇게 저한테 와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주인이라고 인사하고, 그래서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이래 했는데 하루는 이래 힘이 이래 빠지가 왔길래 그 주인장 되시는 분이 쌤, 저 에삐 단전 좀, 에삐 저 기운 좀 넣어주시소 이렇게 하길래 예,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에너지를 좀 이렇게 통기를 좀 시켰어요. 머리에 에너지를 통기를 시키고 그 다음에 머리부터 척추를 이렇게 몇 번 쓰다듬었지요. 보통 때 같으면 이렇게 막 그 위에 막 뛰놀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laughs> 제 옆에 퍼지가 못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몸이 아유 완전히 데드 상태예요. 한 이십, 삼십 분 넘게 지났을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더라고요. 어, 에삐 일어났네 하고 딱 보는데 단전이 열린 거예요. 나도 너무 놀랬지, 내가. <laughs> 너무 당황. 아니, 개가 단전이 열리다니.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주인장, 도사님, 에삐 단전 열리는데 이렇게 하니까 도사님, 에삐 단전 열리는데? 하고, 어, 쌤, 그렇네요. 이래 된 거예요. 왜냐면 그때 있는 분들은 그 단전을, 열린 단전을 볼 수 있을 만큼 다 에너지가 높은 사람들입니다. 보면 그 사람이 단전이 열린지 안 열린지 알 수 있을 만큼. 그래서 전부 다 놀랬지. 그런데 알고 보기에 에삐가 매일마다 자기 밥그릇에 차를 한 석 잔, 넉 잔 이렇게 마신다 하더라고요. 야생고수차를. <laughs> 그래서 몸에서 어찌 보면 약간의 에너지가 열려 있지. 그런데 제 에너지하고 공유하면서 이제 단전이 이제 카이 열린 거지. 그 후에 젊은 개처럼 뛰어놀고 먹을 부분 보면 이렇게 먹으려고, 왜냐면 에너지가 이렇게 활기가 넘치니까 먹으려고 해갖고 주인들이 먹는 거 못 먹는 거 말긴다고 식급을 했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때는 사실은 스쿨이 초장기라서 잘 안 돌아갔지. 뭐 수업을 조금 받은 것 같고 전부 다 무 조질 때거든. <laughs> 지금처럼 <laughs> 거의 뭐 묵자판에서 끼리 띵까띵까 하고. <laughs> <laughs> 그래서 회원들 중에 일부가 무슨 말을 했냐면, 쌤, 종목을 바꿔갖고 사람 말고 애완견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자고. <laughs> 애완견한테 야생고수차를 팔고 단전 열어주는 사업을 하자고. <laughs> 그래 얼마나 웃었는지. <laughs> 아마 했으면 잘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왜냐면 그런 사업을 하는 데가 아무데도 없지. <laughs> 아마 그래 되면 개는 건강해집니다. 한 스무 살까지는 무난하게 살지. 아이고, 목이 마르네요. 웃다 보니 찬양하고 다음에 하겠습니다. <laughs> 시스템이 뭔지 한번 <laughs> 살펴볼게요. <laughs> 이때까지는 앞에 약을 파는 거고요. <laughs> 우리가 이렇게 몸으로 볼 적에 밖에서부터 어떻습니까? 피부가 있고 살이 있고 살 안에 살이 사고 있는 근육이 있고 그 근육 안에 근육건이 있고 그리고 근육이 사고 있는 뼈가 있지. 그리고 뼈 안에 무엇입니까? 장기가 들어있지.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몸을 상하로 나누면 어떤가? 상체가 있고 하체가 있지. 우리 몸에서 단전이 열리고 에너지가 순환되면 무엇입니까? 제일 먼저 각 가장 바깥층에 있는 무엇입니까? 피부와 살부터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그렇긴 해. 그것도 상체 부분부터 먼저 들어가지. 이것을 우리가 무엇입니까? 전문적인 용어로 소주천이라 하지. <laughs> 이때 소주천은 무엇입니까? 피부와 살에 일어나는 소주천이에요. 피부와 살, 어째 말하면 어, 말초신경에 들어가는 에너지가 들어가는 에너지들이지. 그래서 이때 에너지는 뭉쳐지지 않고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느끼려고 하면 가물가물합니다. 어떤 데는 이게 에너지같이 느껴지다가 어떤 데는 사라지고, 어, 그렇게 감이 잘 안 오지. 우리가 소위 말해서 기감이라 그러지, 그것을. 그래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산골짜기 이렇게 졸졸졸졸 흐르던 물이, 도랑물이 모여갖고 무엇입니까? 계곡물이 되고, 그 다음에 강물이 되고, 바닷물이 되듯이 에너지도, 에너지 흐름도 또 이와 똑같습니다. 작은 것이 모여서 큰 에너지가 되고, 또 큰 것이 모여서 더 큰 에너지가 되고, 그렇게 되지. 그럼 왜 그러면 상체부터 에너지가 돌겠습니까? 하체도 있는데. 그것은 뭡니까? 상체 부분에 무엇입니까? 상체 부분에 중추신경계가 있지. 척추의 중추신경계가, 뇌신경계가 척추신경계. 그리고 중요한 장기들이 상체에 다 있지. 그래서 우리가 신경계가 무엇입니까? 에너지 통로입니다. 에너지의 발생, 발전소이자 통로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가장 중심적인 무엇입니까? 중추신경계가 가장 큰 통로이지. 에너지의 통로이지. 그리고 상체는 무엇입니까? 심장이 있어서 혈액 공급이 무엇입니까? 하체보다 원활하지. 그래서 상체부터 이렇게 에너지가 먼저 돌지. 그래서 상체의 에너지가 다 차야 하체로 내려갑니다.
하체로 내려가지면 그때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하는 소위 대주천이 일어나는 거죠. 음. 그렇긴 해. 대주천은 뭐냐면 기감 수준의 대주천이지. 그런데 이 대주천이 일어나는, 이 정도만 일어나도 사실은 어찌 보면 대단한 겁니다. 대단하죠. 보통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런데 야생고수차를 마시면 여기까지는 그냥 됩니다. <laughs> 노력 안 해도 야생고수차를 마시면 여기까지는 피부와 살에 일어나는 대주천까지는 그냥 되지. 그리고 또 하나 더 그냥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는 무엇입니까? 장기의 에너지가 들어가지. 왜냐하면 야생고수차를 마시면 장기가 맑아지지. 그러면 에너지, 장의 에너지 순환이 잘 일어납니다. 그래서 원래 장기 부분의 에너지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요. 제일 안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바깥쪽에서 보면 제일 안쪽에 들어있지. 그래서 제일 안쪽에 에너지 반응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는 처음부터 같이 일어나지. 같이 장기에 에너지가 들어가지. 이렇게 피부와 살에 무엇입니까? 돌던 에너지들이 점점 모아지지. 모아지면 약간 이렇게 근육에 뚫고 들어갈 힘이 생기며 그 다음에 근육과 근육근의 에너지가 들어가지. 근육과 근육근이 앉아 상체의 소주천과 하체의 대주천이 같이 일어나지면 그때는 기감이 아니고 기력이 형성되지. 그때 되면 어떻습니까? 걸음한 단계도 어떻습니까? 에너지가 돌지. 모든 운동이 그때 되면 거의 다 기공, 기운동, 기공운동, 에너지 운동으로 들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가 되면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기맥과 혈맥이 분리되지. 기맥은 신경이고 혈맥은 혈관이지. 그래서 에너지가 먼저 이렇게 딱 가고 나면 그 다음에 혈액이, 피가 이렇게 따라오지. 우리가 이것을 옛날 기공서적에 보면 심기혈정의 원리라고 그러죠. 마음 가는 곳에 기운이 가고, 기운 가는 곳에 피가 뒤따라가고, 피가 가는 곳에 무엇입니까? 정이 생긴다고 하죠. 힘이 생긴다는 말이지. 그러나 야생고수차는 무엇입니까? 차를 마셔가고 단전을 열며 몸이 스스로가 에너지를 인식해갖고 단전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런 어염, 그렇긴 우리가 신의 작용을 하지 않아도 그냥 에너지가 돌지에. 그렇긴 그냥 내버려둬도 몸 시스템대로 알아서 지가 에너지가 지가 알아서 지가 돌지에. 이것이 단전호흡을 하는 점과 다르지. 단전호흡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단전에 의념을 둬야 됩니다. 그리고 의념을 두어갖고 에너지를 돌려야 되지. 그런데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그냥 알아서 돌아가지. 그리고 몸을 이렇게 딱 이렇게 앉아서 지켜보면 집중을 안 하고 그냥 지켜보기만 해도 에너지가 돌지. 몸하고 의식하고 딱 이렇게 딱 지켜만 보더라도, 몸 전체를 지켜만 보더라도 에너지가 돌지. 이렇게 돌던 에너지들이 근육과 근육근에 돌던 에너지들이 이제 좀 더 모아지면 뼈를 뚫을 정도가 되면 이제 뼈에 에너지가 들어가지. 뼈에 소주천과 대주천이 일어납니다. 그럼 막 강물이 되는 거지. 에너지에 무엇입니까? 파워가 생깁니다. 어찌 보면 힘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그러고 나면 에너지가 어떻습니까? 장기로 들어갑니다. 장기로 들어가면 제일 먼저 무엇입니까? 중단전이 열립니다. 중단전이 뭐냐? 위장이 열리지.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하단전에 있던 에너지들이 돌아오면 바로 점프해서 무조건 위장으로 다 돌아옵니다. 에너지가. 그래서 하단전은 어떻습니까? 일시적으로 닫힙니다. 닫히면 에너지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장기, 에너지가 장기를 타고 거꾸로 또 올라오는 거지. 그러다가 에너지가 무엇입니까? 머리로 올라가면 우리가 말하는 상단전이 열리지. 이때부터 에너지가 발생하면 무조건 머리에 다 모입니다. 그래서 하단전과 중단전은 또 일시적으로 닫힙니다. 그러면 머리에 두통이 엄청납니다. 머리가 빠개지지. <laughs> 수개월 이상이 갑니다. 수개월 이상이. 그러다가 상단전이 열리지. 상단전이 열린다는 것은 내 신경계가 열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에너지 채널이 열리지. 머리에 안테나가 하나 세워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주와 교신이 가능하지. 우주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고 공간을 초월할 수 있지. 그때부터 무엇입니까? 능력자가 되어가는 거지. 능력자가. 그래서 상단전이 열리는 것은 본인 스스로가 알 수 있어요. 상단전이 열리기 전에 무엇입니까? 몸에 어떤 징표들이 나타납니다. 지구의 에너지에 대한 인식이 되는 어떤 징표들이 일어나지. 그것은 사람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그리고 상단전이 열리면 우리가 말하는 천기라 하지. 천기를 받을 수 있지. 천기가 과학적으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중력이지. 그리고 지구의 중력과 지구의 자기장입니다. 이 지구의 중력과 자기장을 우리 몸으로 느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중력이나 자기장의 몸에 머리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쭉 타고 흐르지. 흘러가야 됩니까? 발바닥으로 나가지. 이때부터는 주천, 즉 말해서 돌던 에너지가, 도, 돌던 에너지가 일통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통째로 이렇게 에너지가 흐르지.
그렇게 회전 운동이 무엇입니까? 직선 운동을 하지. 그러다가 에너지가 무엇입니까? 발바닥부터 다시 차오릅니다. 올라가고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지. 반작용이 일어나는 거지. 우리가 물리학에서 말하는 무엇입니까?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지기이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땅의 기운, 지기하고는 좀 틀리지. <laughs> 그래서 주천도 일어나고 일통도 일어나고 중력을 거슬러 갖고 거꾸로 올라가기도 하고 이 세 가지가 무엇입니까? 다 일어나지. 이렇게 되면 무엇입니까? 에너지가 열린 겁니다. 제가 이렇게 몸이 열렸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에너지가 열린 것을 말하지. 이것은 내 신경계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열렸다고 마음이 열렸냐? 또 그거는 별개의 분야지. 에너지가 열리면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마음이 열렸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마지막 남은 십 퍼센트 무엇입니까? 구십 퍼센트만큼 어렵지. <laughs> 그렇긴 해. 이 나머지 십 퍼센트는 무엇입니까? 마음을 닦아서 마음을 열어야 되지. 그래서 마음은 또 다른 분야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열렸다고 또 에너지가 열렸냐? 그렇지 않습니다. 에너지, 에너지와 마음은 무엇입니까? 신경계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은 맞습니다. 그래서 상관관계는 있지만은 각각 무엇입니까? 다른 분야입니다. 각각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혹시 기술을 할 적에, 수련을 할 적에 내가 육체지향적, 에너지지향적인 성격인지 아니면 정신지향적, 마음지향적인 성격인지를 잘 알아갖고 이렇게 몸 수련과 정신 수련, 그렇게 마음 공부를 이렇게 택하면 되지. 그런데 정신적으로 뛰어난 존재가 아니면 보통 사람들은 몸으로부터 시작하는 게 좋지. 몸으로, 몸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수련할 적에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지. 왜냐하면 몸이 열리면 어떻습니까? 마음 공부는 언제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몸 수련과 마음 수련을 같이 할 수 있지. 그리고 몸도 알고 마음도 알 수 있지. 누구든지 이렇게 그 분야에 이렇게 예, 성공을 거두려고 하면 항상 인내와 시간이 필요하지. 여러분도 이렇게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유지하려고 하면 무엇입니까? 인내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무엇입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음식을 먹고 나서 야생고수차로 풀어주고, 그 다음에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걷기 하고, 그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다른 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것만 해도 여러분이 충분히 병원 시세에 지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